네, 안녕하세요. 저는 농업회사법인 만나씨이에이 주식회사에서 스마트팜 제어 시스템 관련 기술을 개발을 총괄하고 있는 전봉수 팀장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충북 진천에 위치한 농업회사법인 만나씨이에이 주식회사는 루스퀘어라고 하는 농업복합문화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팜 제어 시스템뿐만 아니라 농장 설계, 시공을 턴키 방식으로 제 고객들에게 제공하고 있고요. 동시에 직영 농장에서 수확된 작물을 통해 샐러딩이라는 자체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적화된 센서 배치를 통해서 사용자 농장에 최적화된 그 데이터를 수집하는 게 먼저가 되겠고요. 센서를 통해 얻어지는 데이터는 모두 클라우드에 저장이 되기 때문에 아무리 해외라도 저희가 원격으로 그 데이터를 모두 확인하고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AI 모델이 도입되더라도 기존 농장은 쓰시던 그 장비 그대로 업데이트된 모델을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일단은 저 앞서 소개드렸던 루스퀘어라는 공간에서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기술을 사용자들에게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한다는 것이 뿐만 아니라 저희 회사는 단순한 기술 개발이 아니라 그 스마트팜 기술 보급이라는 확실한 비전을 가지고 그 방향성을 쫓아 기술 R&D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향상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그 시대의 흐름상 AI가 너무 빠르게 발전을 하고 있고 관련된 소식들이 너무나 방대하게 쏟아지고 있는데, 저희가 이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기술의 방향을 맞춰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정보가 너무나 많다 보니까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망설이게 되고 약간 주저하는 포인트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컨설팅을 통해서 저희는 저희가 현재 개발하고 있는 기술의 방향성을 유지하면서 어떻게 AI 기술을 도입할지에 대한 그 방향을 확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먼저는 꾸준한 R&D는 투자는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보다 더 적극적인 R&D 투자가 이어질 것 같고요. 일단 충북은 반도체라는 기술이 먼저 떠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그 스마트팜이라는 기술 자체가 농업을 기반으로 하여서 기반 산업들이 이제 관련된 기반 산업들이 같이 접목되는 기술이기 때문에 그 결이 스마트 팩토리와도 아주 맞닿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지역 인재들에게 농업이라는 분야의 비전을 제시해서 적극적인 채용 제공할 계획입니다.
일단 내년 상반기에 저희가 그동안 축적해 왔던 데이터를 기반으로 농업 특화 AI 모델을 선보이는 것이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까지 만들어 온 이 기술을 통해서 선진 농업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현재 AI가 시대의 패러다임이고 흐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것부터 우리 회사에 AI를 도입해야 될지 주저가 되고 망설이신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이 컨설팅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그 방향을 확립하는 데 도움이 되시길 안내드립니다.